2장입니다. 2장 1절에서 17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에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종말론적 색채가 아주 강하게 드러나는 그런 단락으로서 바울 서신 중에서 유대 묵시 문학의 그런 묘사가 가장 잘 드러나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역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하여 잘 교정하기 위해서 쓰여진 그런 교훈입니다. 자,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퍼지고 있는 이단적 가르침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주의 날이 이르렀다 하는 잘못된 종말론에 있음을 먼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그 주장이 어떤 것인지 무엇을 뜻하는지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제 영지주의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물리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직접 정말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미 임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다. 그런 학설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데살로니가 성도들 중에는 주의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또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듣고 두려운 마음을 갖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주님의 심판을 피할 그럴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잘못된 종말론에 미혹당하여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의 날을 두려운 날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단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이렇게 두려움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두려움은 정말로 우리 예수님의 성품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천사들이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사방에서 모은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성도들은 모든 심판과 이런 재앙과 상관없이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주님 앞에 모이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만남은 극적인 구원의 완성이 될 것이고 또 기쁨의 만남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의 날은 악한 자들이나 불신자들에게는 당연히 형벌의 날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주님과의 사랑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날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대해서는 심판의 주이죠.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신랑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은 사랑하는 연인들 간의 재회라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우리의 불신과 연약함으로 인해서 더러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질 때도 많지요. 그죠? 그렇지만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그와 더불어 어린 양의 혼인 잔치를 치르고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분과의 교제가 한시도 단절되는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자녀가 아버지의 칭찬을 기다리면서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일을 하며 아버지를 기다리는 것과 똑같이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며 주님을 기다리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그러니까 바울은 주의 날이 임박했다 하는 잘못된 주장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반드시 배교가 먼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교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신앙적인 그런 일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배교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배교의 분위기 속에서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란 하나님께 대적하는 죄의 세력을 지도하는 자로 마지막 때에 등장하리라 이렇게 예언된 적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자, 4절은 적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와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내세우고 나서야 비로소 그날이 이르게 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예수님의 재림에 선행할 것이다 이렇게 시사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적그리스도를 666의 숫자로 대변되는 짐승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성경은 이 특별한 적그리스도 외에도 역사상 많은 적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시는 것을 부인하며 사람을 미혹하는 자, 그 자가 바로 적그리스도라 말했습니다.
대표적 이단으로 우리가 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영지주의자들이거든요. 네, 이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그냥 인간 예수일 뿐이라는 거예요. 성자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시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 그를 떠나셨다, 이렇게 가르침으로써 주님의 인성과 신성 모두를 다 부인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 역시에도 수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말세가 더 깊어져 갈수록 적그리스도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나라에 강하게 역사하고 있는 공산주의 영 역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이죠. 우리는 이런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보면서 주님의 재림의 때가 임박했다 하는 것을 깨닫고 더욱 경성하면서 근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적그리스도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사도들이 전해주고 교회가 가르쳐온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그 위에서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하겠습니다. 6, 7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지금 바울은 불법의 사람이 아직 나타나지 않는 이유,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아직 나타나지 않는 이유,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지만 지금은 그것을 막는 것 혹은 막는 자가 있기 때문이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그로 하여금에서 그는 물론 적그리스도이죠. 예. 거짓 교사들은 이미 주의 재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하지만 예수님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신 후에 오실 것인데 그 적그리스도가 지금 활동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그의 출현을 막는 자가 있어서 나타나지 못함을 데살로니가 성도들, 그러니까 너희들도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과연 이 불법의 사람이 아직 나타나지 못하도록 막는 것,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막는 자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다, 또는 성령님이다, 바울, 또 교회다, 천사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가장 유력한 해석은 바로 로마와 로마 정부의 권세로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정부의 통치자들을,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불법의 사람의 출현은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막고 그 사역자들이 맡고 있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이루어질 것이고 결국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멸하실 것이다 것이죠. 이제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잘못된 가르침이 횡행하고 악의 세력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도 결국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아래에 있다 하는 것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자, 9절에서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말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아멘. 예, 물론 오늘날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있지요. 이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성도들을 미혹하여서 복음에서 떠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적그리스도보다 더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현상이 오늘날 우리 사회 가운데 만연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단 숭배 현상이죠. 사단이 된 루시퍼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유행하는 많은 영상도 그렇고 많은 문화적인 요소들, 락 음악, 아이돌 음악 이런 모든 것들은 사단 숭배의 첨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단 숭배와 락 음악이라든지 이런 아이돌 음악과는 정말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저희도 시은이가 전공으로 실용 음악을 선택하면서 참으로 생각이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그렇게라도 마음을 잡아줘서 참 고맙기도 하고 결국은 락인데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쨌든 지금 일단은 입시가 코앞이라 어쩔 수 없이 지금 그냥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정말 이들을 위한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 교회 안에서 연주되어지는 요즘 아이들이 갑자기 막 베이스니 일렉이니 거기에 많이 몰두하는데 그런 비트가 많은 음악도 좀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죠. 정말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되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사단 숭배 사상은 이러한 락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던 역사적인 인물 안에서도 많았습니다. 다름 아닌 사단 숭배 비밀 집단인 프리메이슨 단원들이죠. 일루미나티, 우리가 이번에 수련회에서도 한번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미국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라든지 벤자민 프랭클린 이런 자들도 그렇고, 계몽주의 철학자 볼테르, 또 인권과 자유의 사상가 루소, 낭만주의를 일으켰던 괴테, 바이런, 모차르트, 칼 마르크스, 레닌, 히틀러 이런 모든 사람들, 링컨까지도 모두 프리메이슨이라고 하는 비밀 결사 단체의 회원이었습니다. 초창기 프리메이슨은 말 그 자체는 자유석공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건축가들의 집단이었는데 근대를 지나고 현대로 오면서 사단 숭배의 비밀 집단으로서 세계 정부를 수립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갖고 활동하고 있지요. 비록 그 신조는 자유, 평등, 박애 너무 좋은 것들이죠 다. 그렇지만 그들은 철저한 그 비밀, 철저한 그런 조직을 유지하는 핵심 비결은 바로 이런 사단 숭배 의식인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가운데 종말 의식이 팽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습니다. 그래서 사단까지 숭배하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사단교회마저 생겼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이미 있다고 하는데 젊은 아이들에게는 이것이 참 멋있어 보이고 매력 있게 보일 것입니다. 이러한 숭배, 사단 숭배는 세상 종말이 가까웠다는 명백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참 그리스도가 바로 사단이고 루시퍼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세엔 거짓 그리스도를 조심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경계하여서 더욱 깨어서 이 세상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힘쓰는 그런 성도들이 모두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욱 깊이 있게 말씀을 공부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허락하시고 무엇을 결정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이 너무 악하고 너무 유혹이 많습니다. 때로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하늘의 지혜로 늘 덮어 주옵소서. 종말의 때와 시기에 관한 그런 단순한 호기심과 관심이 아니라 주님 맞이할 수 있는 바른 성도의 삶을 고민하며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너무 가까이에 사단 숭배 사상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권의 아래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깨어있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며 특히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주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저들의 들을 길을 열어주시고 말씀에 반응하는 아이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